근데 그 경찰한테 그거를 막 그냥 경찰 옆에서 그냥 걸어가고 있으면은 아무지 경찰이 아예 신경도 안 쓰거든요?
네.
그런데 아니 경찰이 신경 근데 경찰한테 막 아니 앞에서 총을 들면은 막 저한테 막 쏴 죽여요.
그때는
네.
도망가는 게 법입니다.
맞아. 안 그래도 자동차를 빼앗는 게 제 일상이에요. 아, 근데 자동차 있을 때, 있잖아. 자동차 앞에 제가 쓰면은 막 자동차가 알아서 서요. 그렇지만 총 들고 있으면 막 도망가죠. 제가, 오! 지하철 왔다! 아이, 씨발놈. 아이, 그 지하철 기관사 저거. 아이씨. 기관사 어떻게 다, 이거 기관, 어떻게 조종해요? 아, 저 진짜 조종, 네.
이거 그냥 기관사를 죽여야 되는데
네.
제가 지금 못하죠.
아,
총을 기사한테 죽여야 그 캐릭터가 이렇게 끌어당겨가지고 운전을 하죠.
네. 아, 그렇군요. 아,
좀 어려운 게임이에요.
제가 기관사를 지금 막 때리고, 아니, 기관사 그거, 그 기관실을 막 발로 차고 있는데 멀뚱히 쳐다보기만 하네.
아, 이거 앞에 있어가지고 너무 그 기관사도 시민이잖아요?
네. 네.
그럼 경찰이 뗄 걸 알고 있다는 거죠.
아,
사람 죽이면 경찰이 오거나
저 지금 지하철 타고 어디 가고 있어요. 여기서.
네,
네.
아니잖아요.
네.
이거 말렙이에요.
우와, 진짜요?
네.
어. 근데 그거, 아, 근데 지하철에서 뭐, 다른 사람들은 왜, 다른 시민들은 왜 지하철을 아무도 안 타?
아, 그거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봤더니 그냥 핸드폰 하러 온 사람.
네. 아니, 아니, 진짜 비현실적이잖아, 이러면. <laughs> 이러면 게임을, 아, 지하철에 왜 아무도 나밖에 없는 건 처음이잖아.
핸드폰 하는 사람. 근데 타는 걸 볼 수도 있어요.
아, 총이 있다면 지하철 폭파시킬 수 있어요?
바주카포로 뽑아시지.
아, 그럴 수 있겠다. 정거장에 도착했어요. 거의. 정거장에 도착은 했고, 사람들이 탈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왜 아무도 안 타는 거야? 아이씨. 왜 음.
그냥 지하철을 구경하러 온 사람.
<laughs> 그러니까, 씨발. 나만, 그 새끼들이 시민인데, 나만 게임하러 온 사람이 지하철 타고 있어. 아이씨.
맞춰볼게요. 혹시 클럽에 들어갈 때 클릭하고 들어간 줄 알아요?
네. 네. 아, 근데 지하, 클럽, 그 막 댄스 하기 싫은데 막 그 시나리오 영화같이 막 표현한 것들 있잖아요. 영화같이.
네.
그 영화 건너뛰기 할 수 없어요? 스토리 같은 거?
아, 그거 스킵할 때, 안 할 때랑 있어요, 그게.
아, 제가 아까 했던 건 스토리 모드구나. 아, 스토리 모드, 아니, 프롤로그를 깨야 그걸 할 수 있어요. 온라인 할 수 있어요. 지금,
아니, 그거는 막 라바 쫓기 막 이런 거 있었죠. 라바한테.
네. 어,
그거는 스킵을 못해요.
아.
그냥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어차피 해야 돼요. 저도 계속 했어요.
근데 저는 튜토리얼 맞췄죠. 네, 다 끝내고 온라인 하는 거예요, 저도.
어,
네. 아, 지하철에서, 실수로 내렸어요. 아, 지금 지하철 쫓아가야 돼요. 아, 근데.
제가
네. 님, 근데, 님 미국 여행 가보셨어요?
이게 미국 여행 한번 가봤어요.
저는 하와이랑 괌밖에 못 가봤는데 미국 분위기가 안 나요, 거기는.
저는 괌 가봤어요.
근데 저도 미국 여행 가보고 싶은데, 아, 진짜 엄마가 안 가려고 해요, 미국 여행을. 아,
근데 달라요.
네.
거기 GTA 게임이랑.
아, 게임이랑 직접 가보는 거랑 다르구나. 아,
어, 딱 똑같으면 70%, 안 똑같으면 80%.
네. 아, 그나저나, 그게, 그, 대한민국에서는 플레이 못 하나요? GTA.
대한민국에서 플레이요?
Hi there, this is Bryony from Alan's Rome Productions.
네.
에?
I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그러니까,
was told you might be interested in participating in our online TV streaming live entertainment experience Arena War at the Maze Bank Arena.
아니, 대한민국 맵이 없냐고요.
We're looking for high net worth individuals to buy workshops overlooking the action and participate.
네.
거기는 그냥 영어 내비밖에 없어요.
아, GTA 맵에는 대한민국이 없어요?
근데 혹시 택시 타보셨어요?
네.
택시.
네?
택시 타보셨냐고.
아니, 택시는 안 타봤어요.
택시 타면은 내비를 보여줘요.
네. 아,
거기는 집을 갈 거냐 아니면 그거를 알려줄 거거든요.
아, 네.
근데 돈도 내야 돼요, 거기서.
어, GTA가 뭔가 그래도 현실을 플레이하는 그런 느낌이네, 게임이. 어.
예.
근데 그래서, 아니, GTA에서는 다른 나라 맵은 이용할 수 없고, 미국 맵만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네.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못 가나, GTA에서?
근데 못 가요.
아, 못 가, 네.
근데 그 영어 미국인 있잖아요.
네.
걔가 한국말을 할 때도 있어요.
네. 오, 맞아요. 오, 지하철 탔을 때, 아, 젠장! 하고 이렇게 한국말 하던데?
그리고 욕을 해요, 걔가. 아, 씨발! 뭐야.
아, 씨발 하면서 막 한국어로 욕을 하는데, 근데 왜 여기 GTA에서 미국 사람이 어떻게 한국말을 해요?
뭐, 그거는 나도 모르죠.
아마도 한국어를 잘하는 사람이겠죠, 뭐. 네. 뭐.
아무튼 여기가 미국, 근데 일본 사람들도 GTA 플레이 할 거 아니에요.
예.
일본 사람들은 영어 같은 거 발음이 안 좋아서 영어를 못 할 텐데 어떻게 GTA 같은 걸 잘 영어를 알아들을 수 있나요?
말로 하는 게임이 아니잖아요.
아, 아 맞다. 자막 나오지. 한글 자막 나왔어요. 네, 그 스토리 모드 할 때. 음.
아무튼 돈을 생기면은 추후에 사가지고 한번 기차 빼보세요.
네, 네. 아, 그럼 되겠구나. 네, 알겠어요. 일단은 네, 그 강의 잘 들어보고 조금 이따 오버워치 들어갈 테니까 오버워치하고 또 어제처럼 서든 하실래요? 저 님이랑 너무 서든을 너무 하고 싶어요.
근데
네.
스토리 모드는 듀오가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스토리 모드 안 하고 온라인 모드 지금 하고 있어요. 안 그래도.
아, 나도 하고 싶. 아니, 근데
네. 네.
그 뭐냐.
네.
왜 영화감독님이 한 거는 왜 다 내가 정지되어 있는 거지?
아, 저도 몰라요. 오버워치는 정지 안 돼 있잖아. 서든도 정지 안 돼 있고.
근데 그거는
네. 오, 아이 씨발 또 실수로 내렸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말씀하세요.
근데
네.
솔직히
네.
GTA에서 질릴 때가 있어요.
네.
질릴 때.
뭔가 그런 느낌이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제가 직접 플레이 안 해봐가지고. 예.
거기서 경찰차에서 오토바이가 있거든요.
오, 오토바이. 어.
그거 뺏으면 별 4개, 4개 정도 됐나? 아무튼 특수부대 다 출동하면서 그게 돼요.
와. GTA를 좀 많이 제가 플레이하면서 좀 배우면 될 것 같네. 어.
네.
예, 그러면 조금 이따 님,
저도 GTA 지금 들어가 볼까요?
아니, 그럴 필요 없고요. 아, 근데 조금 이따 오버워치랑 그 서든은 안 해요? 저랑 같이?
좀 이따가 할 거예요. 저는 지금 오버워치 아까 전에 한 그 수수께끼 하다가 지금 큰 사람이어가지고.
아, 조금 이따 서든 같이 할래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네. 어, 자. 와, 지하철. 아, 지하철 놓쳤습니다. 아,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